네, 우기는 귀엽고 사랑스러운 외모와 달리 허스키한 저음을 자랑하는 반전 매력 소유자입니다. 자, 왼쪽부터. 네, 왼쪽부터 봐주시고요. 능숙한 한국 실력 그리고 뛰어난 예능감으로 예능 프로그램에 가장 많이 출연하고 있다고 합니다. 네. 그 라타타 활동 때는 윙크와 손키스, 그거 어떤 거였어요? 윙크와 손키스가? 라타타 할 때 윙크와 손키스. 예. 한번, 예. 네, 아, 알겠습니다. 자, 오른쪽 봐주시고요. 자, 이제 가운데. 네. 네, 감사합니다. 네. 자, 다음은 포토타임의 마지막 순서.